시편 26편은 다윗이 지은 시로서 완전한 삶에 대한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여 싸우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여 싸우니 여호와의 나를 판단하소서. 다윗은 완전함에 대한 그런 소망을 했는데, 여기서 완전이란 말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완전이나 거룩함의 완전이 아니고 성실한 신앙생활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최선을 다하는 그런 삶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실한 그런 성도의 모습으로 늘 완전하게 살도록 노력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삶이 불완전하고 비정상적이고 또 타락적이고 세속적인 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향하여 성실하게 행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와 같은 자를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복과 구원을 베푸십니다. 그래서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성실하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 보시기에 완전하게 살도록 했다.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이 시편 26편은 시편 1편의 복 있는 자와 같은 그런 맥락을 갖고 있습니다. 시편 1편에 복 있는 자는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 그 모든 그런 사람들로부터 자기를 지키고 말씀으로 무장한 그런 삶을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하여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아니하고 간사한 자와 동행하지도 않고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하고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않겠다. 악인의 모임에 따르지 않겠다.
그런 영향을 받지 않고 항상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씻고 주의 제단에 두루 다니며 감사의 소리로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것을 사랑한다. 성전을 사랑하고 그리고 이렇게 완전함에 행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를 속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항상 무리 가운데서 여호와를 송축하겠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배하고 성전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다 고백한 사도 바울과 같이 은혜를 구하고 이런 삶이 완전한 삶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다윗은 여러 가지로 부족하고 죄가 많고 또 삶이 불완전한 그런 요소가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더 완전해지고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을 아름답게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산 제사를 드리려고 하고 그리고 빛의 자녀들 같이 빛 가운데 거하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구별된 삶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드리는 그런 산 제사를 드리는 그런 완전한 삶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시편 26편에서 다윗이 기도한 것처럼 완전한 삶, 성실한 신앙생활, 진실한 그런 삶을 살고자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하나님 앞에 그런 삶을 기도하는 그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모든 악인과 죄인과 오만한 자와 또 허망한 사람과 간사한 자와 이런 모든 그런 자들과 함께 다니지 아니하고 구별되어서 하나님께 예배하며 감사하며 찬송하며 하나님 뜻대로 살기를 원하는 그런 완전함을 구하는 은혜를 사모하는 그런 삶을 우리도 갖게 하시고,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으면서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더욱 열심히 달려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온 성도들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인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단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